작업하는 사람 정정엽입니다. <laughs> 옆집 예술로 우리 집에 왔는데 음, 내가 정정엽이어서 그런가? 그런 생각을 잠시 했어요. <laughs>
저는?
음, 여기 써있잖아.
만 원이라고 써있는데?
음.
거기다 써놓으면 어떡해.
음, 머뭇거리고 서성거리는 곳. 음, 그 이제 특히 제가 여기에 장시간 머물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작업실이 굉장히 이렇게 뭔가 생산해내고, 어, 자 시작, 이렇게 굉장히 집중이 저절로 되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집중하기 위해서 머뭇거리고 또 작업하기 위해서 서성거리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뭐 꼭 작업하는 사람이 아니어도 누구에게나 머뭇거리고 서성거릴 수 있는 공간, 그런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 보시다시피 너무 좋잖아요. 그 저는 뭐, 아, 이게 꿈이야 생시야가 아니라 이게 어이가 없다? 약간 내가 이런 공간에 들어와 있는 게 좀, 물론 저 여기가 열다섯 번째 이사이고요. 이제 열다섯 번째 이사로, 어, 집값은 다 치르지 못했지만 이제 종지부를 찍은 거나 마찬가지. 물론 뭐 사람 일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 년에 사 계절을, 음, 내 몸으로 다 느껴보고 싶다. 딱 일 년만이라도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런 게 실현됐죠. 그래, 그리고 사실은 또 내 작업하고도 굉장히 잘 맞고요. 어, 도시의 삶 미안하죠. 도시에서 살아야만 하는 분들한테는 너무 미안할 뿐이에요. <laughs> 사실 자랑.
음, 이, 제가 이제 여기가 사는 공간이면서 작업실이어서 이제 사생활이 좀 노출이 되는 게, 어, 아직 얼떨떨해요. 그리고, 그런데, 어, 이제 손님이 와서 일단 풀을 벨 수 있었고요. <laughs> 그리고 저도 이제 오늘, 예, 시작 전인데 어떤 분들이 올지, 이게 보통 성의가 아니면 여기까지 오기가 힘드니까 저도 궁금해요. 그분들이 저를 궁금해하는 것보다 내가 더 궁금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진행될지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안녕. 아, 이게 누구야? 살아있었네. 이렇게 시청해요, 오죠? 어머나. 네, 메인이야. 한혜 씨. 요쪽에 원래 제 작업장에 놀러 오기로 했었는데 오늘 일부러 맞춰서 오신 것 같아요. 와인을 들고 오셨어요. 네, 이제 작가들이 공간이 없었을 때 빈집에 들어가서 이제 작업을 하면서 그 공간이 점점 예술 공간으로, 후배들이 다 가서 그날 밤에 이거는 예술 작품이다. 그리고 이틀 후에 전시를 할 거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어리버리 해가지고 어리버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기도 하고, 작가들하고 같이 합쳐서 공간을 냈었지. 지금으로 치면 이게 대안 공간이 아니었나, 대안 공간의 효시가 아니었나. 졸업하고 첫 개인전을 열었어요. 안지한 작업실에 가서. 개인적으로 개인 작업만 몰두하던 시기였고, 공부도 하고 이 년 지났는데 이천 년이 됐어요. 이천 년도가 이제, 어, 밀레니엄 해라고 해서 있기 때문에 일러스트, 공동 일러스트 작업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공동 작업을, 이게 제 작업실에 제가 나가서 뭐 다른 일을 할 수 없었지만 빨간 셀타에다 전쟁 중지라는 글씨를 써서 한 일 년 동안 걸어놨어요. 마릴린 먼로를 뭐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코스가 없었어요. 근데 내가 아무리 우리나라 여배우의 얼굴을 들여다봐도 나혜석 이상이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값싸고 맛있고 멋진 곳을 다녀왔어요. 끝!
네, 저는 옆집에 사는 예술가 첫 번째 예술가 선생님인 정, 정정엽 선생님 작업실 오픈 기획을 맡은 김나리라고 합니다. 선생님께서 이제 작업실에 대한 고민을 진중하게 하셨고 그 작업실이라는 공간이 단순히 사적인 공간이 아님을 인지하고 계셨던 터라 그간의 그런 드로잉으로 선생님의 생각들을 기록해 놓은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통해 이제 저희 기획 의도를 조금 더 잘 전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첫 번째 예술가로 선생님의 그 힘든 사정들을 들으면서 이렇게 눈물을 훔치면서 <laughs> 이제 예, 그런 이야기를 이제 이번 프로그램에서 다시 한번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고,
섭외는 흔쾌히 응해 주셨나요?
예, 선생님께서 이제 워낙에 사적인 공간이라 오픈을 다들 꺼려하세요, 예술가 선생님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이번 기회를 한번 마련을 하는 것이 이제 어쨌든 예술가에게 소통은 중요한 거니까 하시겠다고 굳은 결심을 하셨습니다. 특별한 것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편견을 조금 더 사그라뜨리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했었고요. 저희가 이제 예술가 선생님한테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더 가까이 또 옆집에 사는 사람처럼 그렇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
자유랑 저는 그럴
응, 응. 안 먹을 수
어쩔 수 없이
너무 가깝고 내가 안성에서 근데 많이 좋아지시 그렇다고 또 너무 상업적인 거는 예.
어디 여기
예. 지금 이 호수를 건너서 정면 준비를 열심히 하고 그 이제 스텝이 여자들이 많으니까 꼼꼼하고 허수가 없다 그럴까?
정말 완벽하게
우체부들이 어, 어 여기가 여기 양선생님네 집이.
여기 안에가?
어.
좋은 게 있는 있어요.
아마 근데 여기 말고 다른 데서 이런 데는 안 해. 생각났다 이제. 오늘 나도 하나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고. 음, 이제 이게 음, 음, 기대나 뭐 연습을 하지 않았는데도
정정 정이 피어나는 옆집 예술.
아 <laughs> 음, 흐르는 소리. 남편 같은 같은 공간 속 다른 시간을 사는 가장 가까운 지인. 점생과 한때 좋다. 감사합니다. 낱말놀이. 앞으로 따라해보고 싶은 그녀의 인생놀이. 음.
네, 오늘 이렇게 히스토리를 막연하게 짐작은 했지만 오늘 얘기를 이렇게 정확하게 다 들은 경우는 저도 처음인데, 어, 저도 주변에서 작가 많이 보고 저, 제 남편도 작가인데, 어, 이렇게 진정성을 담보한 상태에서 열정이 지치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그리고 그게 자기 삶과 그 삶의 바로 그 바로 살, 열, 진정한 열정이 바로 삶인 순간이 켜켜이 쌓여가서 여기까지 오셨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우리의 삶과 현실이 예술과 그렇게 멀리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어, 의미 있고 흥미있는 행복한 프로젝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업 듣는 것보다 작업실 가서 그냥 작가 선생님 얘기 듣는 게 더 이 저기 미술을 이해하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 보지 못했던 모습들, 선생님 작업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전에 이제 이웃이기도 하지만 정정엽 선생님께 한 한 달, 한두 달 정도 그림을 배운 적이 있어갖고
음.
향수에 젖어 찾았어요.
음, 저도 이제 <clears throat> 내년이면 졸업을 하는데, 이제 친구들 주변에서 이제 뭐 계속 작업을 할지 아니면 포기하고 취업을 할지 이제 다들 결정을 하고 있고, 뭐 그 와중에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쭉 작가가 되기로 마음을 먹고 대학을 먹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내가 작가로 살아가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 좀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좀 선생님이랑 그런 대화도 많이 하면서 한번 와가지고 직접 그 삶의 현장을 좀 느껴보고 싶었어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그 방해받고 싶지 않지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작가가 자기 시간을 할애한다는 것, 어떻게 보면 자기 시간을 자기 마음대로 쓰기 위해서 많은 걸 감수하는 것도 있거든요. 음. 그런데 그랬을 때 또 그 자기 안에 머물러서 폐쇄적이 될 가능성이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 이제 뭐 세친 고독과 동거하지만 어, 동시에 어느 쪽을 열어놓고 나를 환기시킬 것인가, 그런 긴장감은 늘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어, 그게 음, 앞으로 살면서 관계도 마찬가지고 그런 완급을 조절하는 게 음, 제일 어, 연구 과제예요, 사실. 저도 앞으로도. 근데 친하게 잘 지내야죠. 그리고 어, 또 작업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는 거를 언제나 열어놓고 있어야 사람들이 음, 정작 중요한 얘기는 뒤에서 하잖아요. 어, 집에 가면서 그 얘기를 내 앞에서 할 수 있게끔 나를 열어놓는 사람이 되고 싶죠.
어, 아, 수고하셨습니다.